자, 이제 큐롯스커트 패턴을 다 그렸기 때문에 이제 재단하기 위해서 패턴을 정리를 하셔야 되겠죠. 자, 보시면 여기 아직 벨트가 그대로 붙어 있는 상태네요. 벨트를 오리겠습니다. 잘라서 벨트 할 때 윗부분은 아시죠? 남겨놓으시는 거. 왜? MP 잡을 때 튀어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. 자, 모자라는 부분 때문에 채워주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자르시고요. 자, 다트는 살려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다트 끝에 좀 구멍을 좀 내셔야 되는데, 가위로, 여러분은 가위로 내시고 저는 가위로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칼로. 자, 가위로 다트 끝에 이렇게 구멍을 좀 내주세요. 보이시죠? 이렇게. 자, 다음에 얘도 역시 와, 칼질 잘한다, 그죠? 자, 여기도 역시 다트 끝에를 네모나게 구멍 좀 내주십시오. 여러분 역시 종이로, 얇은 종이로 하셨으면 접어서 가위로 하시면 되는데, 저는 종이가 두꺼워서 좀 가위질 하기가 좀 힘들어서 역시 칼로 파고 있습니다. 자, 다트 끝에 그래야지 체크를 하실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 MP 잡는 거 보십시오. 지금 말씀드렸듯이 앞판에 다트 한 개, 뒷판에 다트 두 개 줬다 해서 여러분 똑같이 앞판 뒷판 다트 두 개 주는 거 아니라고 그랬죠. 앞판에 하나 주셨으면 뒷판도 하나, 앞판에 두 개 주셨으면 뒷판도 두 개. 저는 두 개를 동시에 설명하려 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자르셨으면 밑에는 1mm, 위에는 2mm 정도 살짝 떼시고, 자요, 또 하나. 아, 왜 하나를 붙이고 하냐면 나중에 순서가 바뀌더라고요. 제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순서가 뒤집어지면 나중에 이게 이 짝인지 저 짝인지 구별이 안 가서, 여기도 역시 밑에 1mm, 위에는 2mm만 살짝 띄워주시겠습니다. 역시 뒤에도 좀 서운하니까 붙여주시고, 자, 꼭 짜가지고 앞판도 같이 할까요? 그냥 칼 잡은 김에. 자, 앞판도 자를 때 이 선이든 이 선이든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. 꼭 앞에 있는 것만 오리라는 건 아니고 어느 쪽이든 상관없이 쫙 계시고, 밑에는 1mm, 위에는 2mm, 아래가 치마하고 만나는 자리죠.
뒤에도 하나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하셨으면 S모드자 가지고, 자, 밑에랑 살짝 튀어나온 거 이렇게 끝이랑 살짝 그려주세요. 그러면 요 위에도 윗선이랑 맞춰야죠. 이렇게랑. 그러면은 자, 이제 얘는 좀 많이 벌어진 것 같아요. 그러시면 살짝 위에 벌어진 것만큼만 살짝 없앤다 그랬죠. 자, 이렇게 수정이 되셨습니다. 중심에서는 중심 쪽에다 곡자를 많은 걸 맞추시는 거예요. 이렇게 거꾸로 맞추시면 안 돼요. 이쪽 중심에다 항상 중심에다 맞추시는 겁니다. 중심에서 맞추시고 끝에다. 와우, 많이 올라가네요. 쭉 올리세요. 얘랑 마찬가지 같이. 그럼 밑에서 올라간 게 위에서 딸려 올라가기 때문에 높이는 거의 비슷해집니다. 자, 여기는 다트가 두 개였기 때문에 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제가 조금만 더 수정을 할게요. 여기가 커진 것 같아서 이렇게. 자, 되셨나요? 그 다음에 역시 자르셔야죠. 곡자 대고, 제가 비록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칼질을 하고 있지만 지금 칼질이 삐뚤어질까봐 덜덜덜덜 떨고 계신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? 자, 네, 항상 곡자 중심 쪽에 이렇게 곡선이 많은 쪽에 중심에 두셔야 됩니다. 반대로 두시면 안 됩니다. 자, 여기 center back, center front라는 걸 안 썼네요. 안 쓰면 나중에 헷갈립니다. 센터 프론트 적어주시고 역시 칼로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Center front, center back. 자, 이렇게 하셔서 패턴이 그려졌는데, 여기서 다트가 시작하는 점에는 가위로 좀 가위집을 좀 넣어놓으시면 나중에 뒤집었을 때도 훨씬 보기가 편해요. 어디 어디 이렇게 넣치는다고 그러는데요. 또 어디? 힙선.
저기도 이렇게 지면 패턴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우리 재단할까요? 수고하셨습니다.